제가 획정받은 연봉은 4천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플러스 성과급이었어요. 이제부터 제가 왜 공무원 포기하게 됐는지 얘기 하나 해드릴 거예요. 왜 그러면 긍정미라클은 그렇게 좋은 6급 공무원 자리를 포기를 했나? 첫 번째 이유는 연봉이었고 두 번째 이유는 휴직에 관련된 부분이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한 달 동안 고민하면서 장단점에 대해서 비교를 했다고 했잖아요. 비교를 했는데 연봉 4,400만 원이면 그때 고민하자 이런 결론이 났어요. 근데 연봉 획정이 되기까지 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다 기다리다 결국 획정된 연봉을 받았는데 4천만 원이었어요. 물론 플러스 성과급까지 하면 4,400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제 기준은 성과급 별도의 4,400이면 나는 그 자리로 가겠다. 지금 가지고 있는 인프라를 포기하겠다. 이게 제 기준이었는데 4천만 원을 얘기하셨어요. 연봉 기준이 일단 안 맞았어요. 두 번째는 저는 나중에 외교부에서 일하고 싶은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대부분 자리가 외국에 있어요. 물론 한국에서 일할 수도 있지만 외국에 나갔을 때 외교부에서 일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많고 접근 가능성이 더 높아요. 허들이 그렇게 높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해외에서 활동을 하고 싶은데 해외에 나갈 수 있는 방법은 휴직제도라는 게 공무원 제도 중에 있어요. 첫 번째는 본인 유학 휴직제도. 1년 동안 외국에 가서 공부를 할 시에 휴직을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배우자 동반 해외 휴직. 배우자 해외 동반 휴직. <laughs> 이거는 최장 5년까지 쓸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붙은 게 임기제 공무원이다 보니 여기 장점이 뭐냐면 최장 10년까지 하면 공무원 연금이 적용된다는 건데 계약 기간이 좀 애매해요. 보세요. 처음에 2년 계약을 합니다. 그리고 2년을 연장하죠. 그 다음 또 1년을 연장해서 전체적인 큰 틀 안에서 5년까지 근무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5년 뒤에는 큰 허들이 있어요. 평가를 좀 더 심도 있게 합니다. 그런 다음 다시 2년, 2년, 1년 이렇게 계약을 연장할 수 있고 그렇게 총 10년을 근무하면 공무원 연금이 적용이 되면서
내가 냈던 국민연금까지 짠! 합산이 되는 거예요. 되게 좋잖아요. 근데 그럼 보세요. 해외에 본인 유학휴직을 1년 내려면 임기 안에 내야 돼요. 2년 계약하고 그 안에 휴직을 신청해서 갔다 와서 평가기간 전에 돌아와서 그 다음 계약기간을 연장해야 되는 거죠. 배우자 해외 동반 휴직을 쓰려면 최장 5년까지 되지만 처음에 3년 신청할 수 있거든요. 근데 임기는 2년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대충 평가기간 앞뒤로 계산을 하면 1년 정도만 쓸 수 있는 거고 돌아와서 평가를 받고 또 계약 연장을 해야 되는 거죠. 좀 복잡해요. 그러려면 4,400 주면 난 가겠다. 이런 저만의 기준이 있었어요. 근데 4천만 원. 그것도 민간 기업에서 경력이 있는 사람을 4천만 원 책정이 된 걸 보고 생각을 했죠. 아, 일률적인 보상이 지급되는 곳이구나. 개인의 어떤 능력이 적절히 평가되는 곳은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과감히 포기하게 됐어요. 이런 생각을 가진 제가 거기에서 일을 한들 어떤 만족감을 얻을 수 있었겠어요? 안정감은 있었을 수 있겠지만 제 지적 자극에 대한 호기심, 지적 자극을 받고 싶다는 욕구는 채워지지 않았을 거고, 그럴 거면 저 말고 후순위 면접자, 그분에게 기회를 드리는 게 더 공평하지 않나 싶었어요. 저는 유튜브 해도 되잖아요. 그분이 더 간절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얘기하셨어요. 어? Are you crazy? 왜? 왜 그 좋은 자리 포기하려고 해? 나 같으면 바로 갈 텐데. 그런 얘기 많이 하셨어요. 근데 각자의 가치관이 다르고 살고 싶은 삶의 모습도 다 다르고 그렇잖아요. 제가 저의 삶의 최종 목표 알려드릴까요? <laughs> 저의 삶의 최종 목표 뭐냐면 이거예요. 네 글자. 월급 독립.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월급 독립이 뭐냐면 직장에 매여서 돈을 받는 게 아니라, 두 번째는 시간으로 돈의 가치를 창출하는 게 아니라, 시급으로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월급으로 돈을 받는 게 아니라, 내가 세상에 주는 가치에 따라 돈을 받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굳이 직장이 아니어도 돈을 창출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직장에 매여 있지 않고도 자고 일어나면 돈이 쌓여 있고, 자고 일어나면 돈이 쌓여 있고, 이런 구조를 만들 거예요. 그것의 일환 중에 하나가 바로 유튜브입니다. 두 번째 주식 투자고요. 그런 거 하고 싶고 지금 책을 출간하는 것도 관심이 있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몸이 안 좋았기 때문에, 건강을 잃었기 때문에 직장에 매여서 돈을 벌면 평생 일을 해야 돼요. 근데 저는 불로소득을 벌고 싶단 말이에요. 일을 안 하고도 돈을 만들고 싶단 말이에요. 편하게. 더 이상 건강을 해치지 않고. 그러려면 직장 내에서 경력은 별로 중요하지 않고 얼마나 맨땅에 헤딩을 많이 했는지, 얼마나 도전하는 삶을 사는지, 얼마나 장애물들을 스스로 극복하며 사는지 경험을 쌓는 게 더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려면 임기제 공무원은 그래서 선택하지 않았어요. 다시마가 많은데 이거 먹어도 되나? 여러분, 제가 다 먹었거든요. 다른 거 가져올게요. 자, 여러분, 제가 아까 백화점에 갔다가 어머니가 이거 사주셨어요. 케이크, 딸기 생크림 케이크 보이시나요? 예쁘죠? 짠! 예쁘죠? 되게 비싸요. 이거 한 조각에 7,000원인데 밥값인데 이렇게 사 먹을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죽을 병에 걸리고 나서 <laughs> 어차피 내일 죽을 건데 먹고 싶은 거 먹고 살아야지. 차라리 밥을 굶고 이걸 선택할 거야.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고 먹고 싶은 거 먹자. 이런 생각으로 좀 바뀌어서 종종 사 먹습니다. 자, 이거는 프랑프랑에서 예전에 선물 받은 <laughs> 컵이고요. 이 안에는 이마트에서 산 피코크 오렌지 주스 들어있는데 이거 비싸요. 이거 6,000원인가? 1리터에. 근데 진짜 맛있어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배고프니까 이거 같이 먹어요. <laughs> 그래서 저의 비전은 임기제 공무원에 있지 않았습니다. 저의 비전은 있잖아요. 세계 곳곳에 있어요, 여러분. <laughs> 제가 우물안 개구리였던 제가 암을 겪고 나서 가치관이 변하고 그 가치관이 변하기까지 매주 한 권씩 책을 읽고 그러면 1년에 52권이에요. 그렇게 3년을 꾸준히 하고 나서 저만의 삶을 만들어 나가는 어떤 능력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하나씩 차근히 준비를 하다가 저만의 목표를 세우는데 좀 점점 더 꿈이 커지고 있고 실제로 그렇게 세운 목표나 꿈은 하나씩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 영상 보시고 좌절하지 마시고 시크릿 말씀드렸잖아요. 끌어당김의 법칙에 따라 원하는 걸 끌어당기세요. 긍정적인 말을 선택하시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 삶이 놀랍도록 달라질 거예요. 지금 너무 힘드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지금 항암 치료 하시면서 매일매일 고통으로 지내고 우울증이 생기며 아, 죽고 싶다. 난 이대로 죽어버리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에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긍정 미라클입니다. 이러면 진짜 보기 싫을 거거든요. 제가 한 20% 정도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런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다면 아 뭐야 6급 임기제 공무원 붙어서 자랑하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야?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고 뭐 그런 분들도 계시겠죠. 근데 여러분 예전에 기초생활수급자 신청했었고 차상위 계층으로 굉장히 경제적으로도 어려움을 겪었었고 암을 겪으면서 저도 죽고 싶다, 이대로 죽어도 괜찮겠다 라고 생각했던 사람인데 이렇게 살아남아서 생동감 있고 즐거운 미래를 꿈꾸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 노하우는 경력이 있어서 임기제 공무원 붙었어요 이렇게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하루하루 나에게 집중하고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찾다 보니, 그리고 성실히 그것에 임하다 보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직장이 없으시더라도, 지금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만족스러운 위치에 없으시더라도, 지금 경제적으로 너무 힘드셔서 제가 예전에 쌀이 없고 김치가 없어서 밥을 못 먹었던 것처럼 지금 밥을 못 드시고 계시더라도 여러분 꿈을 잃지 마세요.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지금 어려움에 계신 분들, 특히나 취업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제 영상 보시는 분 중에 좀 안정적인 직장을 찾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거나, 해고를 당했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경제활동에 복귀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거나, 제가 찾고 있는 이 직군이 일을 할 만한 곳인지 채용 공고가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라거나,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잖아요. 그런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찍고 나면 나중에 되게 소수 직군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운전하시는 분들이거나 청소하시는 분들이거나 경비 혹은 안내 하시는 분들이거나 취직하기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중에 어떻게 하면 일자리를 잘 찾을 수 있어요? 그나마 좀 안정적인 곳 찾을 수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대신 찾아드릴 거예요. 대신 찾아서 영상 만들어서 아, 이런 채용 공고 있어요. 그냥 사설 경비 업체에 가시는 것보다, 용역으로 가시는 것보다 여기 국가기관에 경비직으로 가시면 훨씬 더 노후까지 안정적으로 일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걱정을 조금 더 덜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하는 정보들을 제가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문을 두드리세요. 아니면 긍정 미라클을 <laughs> 두드리세요. <laughs> 댓글 남기세요. 그러면 제가 그거 가지고 영상 만들어 드릴 거고요. 저는 돈을 번다는 의미보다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얻어갈 수 있는 가치를 만들어 드리는 거, 그게 제 역할이라고 봐요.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어서 제가 이걸 송출을 하면 누군가는 제 컨텐츠를 보실 거고, 제가 가진 가치를 조금이나마 전달하는 계기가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제가 제 스스로 창출한 가치가 이렇게 전달이 되잖아요. 그거 자체가 저는 집에 앉아서 하는 봉사활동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개념에서 하는 거예요. 제가 이걸로 한 달에 100만 원을 벌고 싶어요. 그러기 쉽지 않지만 10만 원 벌기도 쉽지 않을 거예요. 유튜브로.
그러니까 여러분 좌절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굉장히 좋아 보이지만 저도 막 이렇게 부자도 아니고 좀 대단한 사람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예전에 기초생활수급자 신청을 했고 차상위 계층이었고 사회복지사의 사례관리를 받았고 이런 어려운 상황들을 스스로 극복해낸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도 비슷한 상황에 처하신 분들에게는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채용정보 관련해서 이런 직군도 공무원에 지원할 수 있나요? 라든가 아니면 조금 더 안정적인 직업을 찾고 싶은데 혹은 지금 직장을 잃어서 이직을 하고 싶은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라든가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영상 찍어서 올려드릴 거고 그게 아니라면 대댓글로라도 알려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우리 같이 잘 살아봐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 예전에 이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She can do it. He can do it. Why not me? 그 친구랑 우리 언젠가 책을 한번 출간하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그 책 출간하는 상황이 곧 올 것 같아요. 만약에 정말로 이뤄내게 되면 그 과정이 어땠는지도 또 공유를 해드리고 암이라는 고통에 살았던 암 환자가 어떻게 세상을 극복해 나가는지 꼭 보여드리고 희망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제 영상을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이 짧은 영상 하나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을 줄 수 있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울려드린 그 순간의 기억을 통해서 앞으로 조금씩 씩씩하게 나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의 스토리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러분 모두를 다음 영상에서 건강하게 다시 뵐게요. 이상 긍정 미라클이었습니다. 안녕. 덕분에 심심하지 않게 잘 먹었어요.